안녕하세요 현치님들, 오늘도 돌아온 한 장으로 보는 오늘의 운세 시간입니다. 자, 이제 여러분들과 일월 이십이일 토요일 또 하루를 같이 한번 살펴볼 거고요. 좋은 또 토요일, 좋은 또 주말 되시고 어, 못다 했던 휴식도 하고 사람도 만나고 행복한 또 하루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요 며칠이 뭐 비가 오고 좀 날씨도 우중충한데 좀 주말만큼 좀 맑았으면 하는 바람도 조금 생기는 것 같네요. 뭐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조금, 어, 비가 오고 좀 축 처진 날씨를 좋아하는 편이에요. 이런 걸 좀 즐기는 편인데 안 그러신 분들이 좀 더 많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어, 여러분들 또 기분 따라 행복하고 또 좋은 날이 되길 바라면서 맑은 또 하루가 되기도 같이 한번 또 바라는 마음입니다. 자, 그러면 일월 이십일이고 토요일입니다. 어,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카드를 섞으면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여기에 일 번부터 오 번까지 다섯 가지의 카드와 선택지 중에서 나의 오늘 하루가 어떨까 생각하시고 끌리는 카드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선택을 하셨으리라고 보고요. 저와 같이 일 번부터 리딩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 번 분들. 자, 일 번 분들은 여사제라는 카드가 나왔습니다. 오늘은 여러분들이 또 고민하게 되는 일이 있다라고도 보이는 것 같고요. 아무래도 또 여러분들에게는 뭐 문서적으로 운이 따르니까 오늘 하루는 좋은 날이 될 수 있다라고는 보이는 것 같습니다. 다만 여러분들이 좀 갈등을 하게 되는 일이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도 들어서 아무래도 또 결정을 잘 해야 되는 또 그런 날이 될 거라고 보이는 것 같네요. 문서운이 있다라는 것은 뭐 시험이나 합격 또 이런 부분에서 좋은 또 성적을 만들어내기도 하고요. 또 좋은 결과를 얻게 되기도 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, 뭐 계약서에 사인을 하게 되거나 추진하게 되는 일이 또 잘 풀린다라고도 보시면 되겠습니다. 가장 걱정되는 부분들은 오늘 뭐 병원을 가거나 컨디션이 좀 안 좋을 수 있다, 또 이런 불안감 정도는 있다라고 보이는 것 같고, 여러분들이 또 잠을 또 설친다라고도 말을 해요. 그래서 밤에 좀 잠을 잘 주무시는 게 오늘 또 중요하다라고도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네요. 고민이 될 때 그냥 가만히 앉아서 결정을 미루게 되면 결국에 답답한 것은 여러분들일 것이다 라고 보입니다. 그래서 때로는 뭐 중립을 지켜라, 때로는 뭐 가만히 있는 게 좋다라고도 말을 할 때도 있지만 어, 오늘 카드적으로 보이는 기운으로 보면 뭔가 선택을 확실히 하는 게 오늘은 또 도움이 되시지 않을까 이렇게 보이는 것 같고요. 사람 사이에서는 말하고 싶지만 참게 되면서 뭔가 답답함이 생기는 그런 경우들 오늘 또 있을 수 있다라고도 보이는 것 같네요. 자, 그리고 이 번 분들. 자, 이 번 분들은 에이스 펜타클 카드가 나왔습니다. 오늘은 뭐 꿈자리가 좋거나 행운이 따른다라고 보입니다. 복권운이 있다라고도 볼 수가 있겠고요. 잘 풀리는 일들이 있는 것만큼 여러분들이 또 웃을 수 있는 일들이 많고 또 얻어지는 결실들이 있다라고도 보입니다. 복권운이 따르니까 또 토요일인데 이런 카드가 나오면 늘 또 제가 기대된다라고도 말씀드리죠. 뭐 저 같은 경우는 지난주에 뭐 오천 원 하고 오천 원이 됐던데 여러분들에겐 또 더 큰 또 행운이 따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어, 횡재수가 되는 카드인 것만큼 뜻밖의 행운, 뜻밖의 또 돈이 생기고 여러분들이 뭐 생각지도 못한 그런 금전이 생기면서 여유도 가지게 되는 그런 날이 오늘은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좋은 또 결실이 따르기도 할 것 같고요. 뭐 성적도 좋고 연애도 좋고 하는 일도 잘 풀리고 내가 뜻하지 않는 그런 상황들이 오히려 더 잘 되는 경우들이 있어요. 그래서 때로는 예상대로 흘러가지 않지만 그게 좋은 쪽으로 예상을 벗어난 상황으로 흘러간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삼 번 분들. 자, 삼 번 분들은 나이트 컵이라는 카드가 나왔습니다. 오늘은 여러분들이 기다렸던 뭐 소식과 연락들이 따르기도 하고요. 연애적으로 또 좋다라고도 보입니다. 오늘 뭐 연애적인 만남을 가져보셔도 좋고 뭐 없던 약속도 생긴다라고 보이니까 뭐 데이트 같은 거나 뭐 친구들과 만나서 술 한잔 하는 것들도 괜찮을 거라고 보이네요. 이미 있는 약속 같은 경우에는 약속에 나가서 또 좋은 분위기가 따를 거라는 느낌도 있고요. 사람과 함께 보내는 게 오늘 자체적으로 또 좋다라는 느낌이라서 여러분들이 사람적으로 또 힘을 많이 받게 되거나 또 기운도 받게 되는 그런 날이 오늘은 된다라고 보이는 것 같습니다. 또 여러분들에게는 할까 말까 고민하는 게 있다라면 한번 해보는 것도 좋은 날이 될 것 같아요. 다만 이 카드가 오늘은 시간적으로는 조금 뭔가 늦춰지는 경우들이 있습니다. 계획대로 시간이 잘 맞춰지지는 않을 수도 있어요. 그런데 결과 자체만 보면 조금 이렇게 delay는 될지 몰라도 결과는 좋다라고 보이니까 계획대로 되든 안 되든 일단은 추진해보는 그런 일이 있으면 오늘은 또 좋을 거다라고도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. 장사는 사업적으로도 잘 되기도 하고요. 오늘 또 면접을 보시는 분들, 어, 토요일에 또 간혹 면접 보러 가시는 분들도 계시잖아요. 오늘 또 면접 보시는 분들 결과가 좋을 거다라고 보이고, 여행 가시는 분들 이 카드 자체가 또 이동수다 보니까 뭔가 타 지역으로 가고 뭐 면접을 보러 가고 이런 과정들이 또 좋다라고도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사 번 분들.
자, 사 번 분들은 King Wands라는 카드가 나왔습니다. 오늘은 여러분들이 또 누군가의 도움으로 일을 또 잘 풀어나가는 일이 있다라고 보입니다. 똑부러지는 날이고요. 뭐 섬세하다, 꼼꼼하다 또 이런 말을 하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놓치는 것 없이 아쉬운 것 없이 또 잘 해내게 되는, 또 계획대로 잘 흘러가는 그런 날이 된다라고 보이는 것 같습니다. 취업적으로 운이 좋기도 하고 주말임에도 출근하시는 분들이 또 계실 거라고도 보입니다. 그런데 오늘 뭐 출근을 안 하는 것보단 또 하는 게 좋다라는 생각도 들어요. 이런 카드를 보니까 뭐 출근해서 여러분들이 마음적으로 편하기도 하고 내가 나중에 할 것들을 또 미리 하면서 앞으로 여러분들이 또 편할 것들을 미리 해낸다, 이렇게도 보이니까 오늘 뭔가 회사를 출근하시거나 일을 하시는 분들도 그 첫 단추를 잘 끼우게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네요. 조력자가 따른다 이런 의미가 되는 것처럼 오늘 출근을 해서도 여러분들이 혼자보다는 또 누군가와 함께하면서 편한 하루가 될 거라고 보이니까 뭘 하더라도 마음을 좀 편하게 먹고 오늘 또 기분 좋은 하루 보내시지 않을까 이렇게 보이네요. 장사 사업적으로도 잘 되기도 하고요. 오늘 뭐 일정 있고 휴식을 하시는 분들도 어 중요한 일이 하나쯤은 있을 것 같아요. 근데 또 그런 중요한 일을 오늘 또 잘 이겨낸다라고 보이니까 오늘은 뭔가 소극적이기보다도 적극적인 게 더 좋다 이렇게도 보시면 되겠습니다. 능력도 좋고 어 준비도 잘 돼 있기 때문에 괜히 여러분들 능력이 잘 돼 있는데도 기회를 앞에 두고 괜히 움츠리면 그런 기회를 못 잡는 거잖아요. 그래서 오늘은 또 추진하고 나아가고 나를 또 믿어보시면 좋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네요. 자, 그리고 오 번 분들. 자, 오 번 분들은 페이지 소드라는 카드가 나왔습니다. 오늘은 좀 미끄러지는 일 조심하는 게 좋다라고 보입니다. 어, 실수하는 게 좀 생길 수도 있고요. 여러분들이 또 자신감 있게 시작했지만 아쉬운 결과들이 나오는 경우들도 있습니다. 그래서 매사 실수를 좀 줄이는 게 오늘은 중요하다. 시험 치시는 분들, 뭐 면접 보시는 분들도 말 한마디 조심하고 행동 하나 조심하는 게 오늘 좋습니다. 누가 봐도 오늘은 좀 가볍게 비춰지기 좋은 날이에요. 그래서 나는 나름대로 진지하게 했지만 그게 오히려 또 남들에게는 뭔가 너무 과한 자신감으로 보이거나 어설픔으로 보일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보이는 것들에 치장하기보다도 최대한 내가 그냥 뭐 말 한마디 행동 하나를 안 하더라도 조심하자라고 하시면 오늘은 좋은 또 평을 듣지 않을까 이렇게 보이는 것 같고요. 과감하다라는 것 자체가 그리 긍정적이지 않습니다. 매사 그냥 주변에 눈치를 보는 게 오늘 더 나을 수도 있겠죠. 그래서 눈치가 좀 필요하기도 하고요. 갈팡질팡한다라고도 말을 하고 사춘기를 표현하는 카드입니다. 그만큼 여러분들 스스로도 어디로 튈지 모르는 그런 날이 되는 것만큼 오늘은 아 내가 평소에는 나도 하지 않을 만한 그런 선택을 하기도 쉬운 날이니까 그런 걸 조금 신경 쓰고 조심하자. 어, 내가 뭔가 이렇게 확 튀어오르는 그런 행동들을 할 수도 있는 것만큼 흔히 말하는 이제 급발진적인 행동을 할 수 있는 것만큼 내가 너무 이렇게 과하게 오버하지 않도록 주의하자 라고만 하셔도 오늘은 좋을 거라고 보이는 것 같네요.
다만 그래도 뭐 안 좋은 점들을 많이 말씀드리긴 했지만 좋은 의미로도 잘 버텨낸다라는 의미가 돼요. 그래서 오늘 어떤 과정들과 결과가 있더라도 뭔가 넘어질 것도 오뚜기처럼 일어나기도 하고 넘어질 것도 넘어지지 않고 삐끗할지는 몰라도 잘 버틴다라고 보이니까 오늘은 그래도 이겨내게 되고 잘 버텨내면서 좋은 또 결실을 얻어내는 그런 일은 오늘 꼭 있을 겁니다. 어렵거나 여러분들이 걱정되는 일이 있어도 그걸 또 잘 해낼 거예요. 그런데 미끄러지는 실수 한번 이런 게 조금 큰 타격으로 올 수도 있으니까 그걸 또 가장 조심하셨으면 좋겠고, 요즘 또 비도 왔었잖아요. 비도 왔는데 날도 갑자기 추워지면 바닥이 또 얼고 하니까 어, 미끄러운 바닥 같은 거, 넘어지는 거 이런 것도 조심하셨으면 좋겠네요. 자, 이렇게 여러분들과 일 번부터 오 번까지 다섯 장의 카드와 선택지 다 보게 되었고요. 행복하고도 좋은, 어, 하루 보내셨으면 좋겠고, 주말인 것만큼 못다 했던 피로도 풀고 기분 좋은 운도 맞이하면서 어, 좋은 일들이 오늘은 좀 더 많을 거예요. 그런 또 좋은 일들을 맞이하면서 웃을 수 있는 또 그런 하루가 되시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었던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서 이번 영상도 끝까지 봐주신 우리 또 현치님들 너무나 감사드리고요. 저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안녕.